안녕하세요. 도시농부 만덕직입니다. 오늘은 4월 3일입니다. 봄이니까 농부에게는 다 바쁜 계절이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고추밭을 만들려고 합니다. 작년에는 4월 25일 고추 모종을 파종했거든요. 그래서 그 기준을 봤을 때 한 20일 남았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미리 고추밭을 만들고자 합니다. 작년에는 고추를 한 15건 두 줄로 해가지고 한 15건 땄거든요. 올해는 20건 목표로 해서 고추 밭을 만들고자 합니다. 두 고랑 정도, 제가 작년에는 두 고랑 했는데 올해는 세 고랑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에 고추밭 만드는 과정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이웃 밭을 하고 계신 분은 부지런해서 벌써 멀칭까지 해놨습니다. 지열을 막기 위해서 그런 것 같아요. 이웃분은 벌써 또 고추밭 준비를 끝냈네요. 그리고 또 다른 이웃분도 벌써 고추 심을 준비를 멀칭까지 끝내놨네요. 제가 제일 늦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고추밭 만드는 과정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보기 좋죠. 도심 속에 이런 농사할 곳이 있다는 게 축복입니다. 유채꽃이 여기저기.
저는 삽보다 삽을 이용하면은 무릎이 안 좋으니까 쇠스랑 저거를 사용하면은 무릎도 괜찮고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일주일 뒤에 비닐 멀칭을 하겠습니다. 25일 정도 고추를 심으니까 아직 여유가 있거든요. 땀이 나면서 개운합니다. 오늘은 고추밭을 만들었습니다. 미리 25일 정도, 4월 25일 정도 남부지방은 그 고추 모종 심으니까 한 20일 전에 또 밭을 만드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오늘 경운을 마쳤습니다. 개운합니다. 역시 농부에게 땀은 보약입니다. 예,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화이팅!